2,700명이 모인 자리에서 이 총회는 잘못됐다! 혼자 발언하고 지금은 탄핵을 반대하는 대한민국 청년들이라는 모임을 이끌고 있는 권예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탄대청 소개드리겠습니다. 탄대청은 1월 4일에 모임을 대학교 커뮤니티에 모집글을 올리는 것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180명의 청년들이 인스타, 유세차, 인터뷰, 청년 주도 가두 시위, 청년 주도 탄원서들을 통해서 탄핵 반대 목소리를 직접 내고 있는 자발적인 청년 단체입니다. 여러분, 12.3 비상계엄 이후 청년들이 정말 많이 일어났습니다. 대학생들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이지만 청년들 정말 멋지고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청년들이 국회에서, 광화문에서, 서울역에서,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다 목 놓아 말하고 있습니다. 나 하나 잘 살자고 아등바등했던 청년들이 이제는 여기 계신 부모님 세대들처럼 나 하나 못 살아도 이 나라를, 내 나라를 지키겠다! 희생으로 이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에 앞서서 그동안 나라를 지켜주신 부모님, 할머님, 할아버님 세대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있습니다. 청년의 한 명으로서 대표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잘 들었다.
여러분, 제가 개인적인 이야기 하나 하고 싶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천부 인권을 믿습니다. 모든 인간은 신 앞에서 평등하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신에게 빼앗길 수 없는 권리를 부여받았다. 그래서 저는 하늘로부터 온 이 권리로, 그 자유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 Jesus loves you 이 피켓을 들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신상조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Jesus loves you 피켓을 들고 있을 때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제가 감염병 전염과 관련해 위험한 행동을 했다면 제재받기에 마땅했겠지만 저는 피켓을 들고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다가가지도 않았었고 마스크를 끼고 가만히 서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전요원이 제 신상을 받아갖고 핸드폰 화면에는 개독교인들 또 시작이네 욕설이 오고 가는 카톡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생 선거에 나갔을 때는 예영이란 이름은 걸러야 한다, 기독교식 이름임. 이렇게 거론이 되었고 낙선했습니다. 탄핵을 반대하는 청년들을 모읍니다. 대학교 커뮤니티에 대자보를 올렸을 때 극우 기독교인이 개인정보 유출시키려고 저런다. 절대 연락하지 말아라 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기독교인이라는 것만으로 공격을 받고 배척을 받아야 했습니다. 왜일까요? 논리가 없음에도 왜 통할까요? 이미지와 느낌, 감정과 프레임의 싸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문화로 세뇌시켜놓고 느낌과 감정으로 세뇌시켜놓고 본질에 무관심하게 만들면 생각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탄핵 반대도 똑같습니다. 탄핵을 반대한다는 이유만으로 대학생들은 극우 프레임에 갇혀야 했습니다. 극우이기 때문에 어떤 주장을 듣지 않아도 되고 극우이기 때문에 그 의견을 무시해도 된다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대학교 커뮤니티에 탄핵 반대 시국선언 대자보를 올리면 얼굴이 지읒 같네. 정신병자가 학과 망신을 다 시키네. 너 이제 학교에 얼굴 못 들고 다닐 줄 알아라. 신상을 뒷조사하고 외모를 폄훼하며 마구잡이로 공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무도 우리가 탄핵을 반대한다고 할 때 극우라는 이유만으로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문화로 입막음 당하고 있는 거 저도 겪고 여러분들도 겪고 청년 여러분 모두 다 겪지 않으셨습니까?
저 많이 갚았어. 욕먹었어.
논리보다 더 우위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문화적 공격입니다. 쟤네한텐 저래도 돼. 기독교인은 저래도 돼. 탄핵 반대한텐 저런 말 들어도 해. 저런 말 말해도 돼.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화적 공격에도 굴하지 않는 이 용감한 청년들에게 제가 감히 도전합니다. 여러분, 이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시작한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 끝까지 싸워 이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저들이 20년, 30년 준비해온 전쟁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지 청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모이십시오. 개인으로 흩어지지 말고 단체로 모이십시오. 단생, 단사, 단생, 산사. 단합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장자가 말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도 말했습니다. 공산주의와 전쟁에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성경에도 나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임을 주최하시고 단체를 만드십시오.
두 번째, 공부하십시오. 이 나라의 역사에 대해 공부하십시오. 이 나라가 어떤 가치 위에서 세워졌는지 공부하셔야만 합니다. 4.19 부정선거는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라 부통령 부정선거였으며 국민이 하야하라고 해서 하야하는 독재자는 없다! 좌파들이 어떻게 이 나라의 뿌리를 삭제하려고 했는지 반드시 청년 여러분은 공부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의 뿌리를 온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모임을 지속하시고 토론하시고 의견을 나누십시오. 마지막으로 리더를 세우십시오. 다음 리더가 그 자리를 맡게 될 때까지 절대 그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내 다음을 이어갈 사람을 탄탄히 세워놓지 않으면 그 조직은 정체성을 잃고 와해됩니다. 내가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도 내 대학교에서 이 모임이 지속될 수 있도록 내 다음 리더가 그 다음 세대를 다시 세울 수 있도록 바통을 꼭 잇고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비상계엄의 진실을 깨달은 세대 아닙니까? 비상계엄은 반민주적인 내란이 아니라 반민주적인 야당의 독재를 막기 위한 대통령의 결단이었으며 오히려 비상계엄을 내란이라고 선동하는 자들이 반국가 세력이며 사법부와 언론, 시민단체까지 이미 반대한민국 사상에 선동되었다는 사실을 알지 않습니까? 청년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이 싸움 끝에 반드시 이런 나라가 올 것을 믿습니다. 더 이상 선동이 먹히지 않는 세대, 진실이 무엇인지 바로 볼 수 있는 세대, 극좌 재판관, 극우 재판관이 아니라 진짜 이 나라의 법치와 정의를 올바로 바로잡는 재판관이 세워지는 세대, 간첩은 다 체포되고 안전하며 부국 강병하고 공정한 언론 보도가 이루어지는 세대, 이 세대를 만드는 세대가 우리 청년들이 될 것입니다. 대학생분들, 청년분들께 촉구합니다. 내 옆에 있는 그 친구를 붙잡고 반드시 모이고 공부하고 다음 리더를 세우십시오. 우리가 끝까지 반드시 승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싸우자! 이기자! 반드시 승리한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똑소리 나불어, 똑소리 나불어.